Ladder 1등. 오, 뭐야, 울트라. 오.
Yeah, no problem.
그 더블로 가. Ladder 리셋됐어요, 여러분들. Ladder 1등 한번 가보겠습니다, 야무지게. 더러 치구마이. Build를 뭐 해야 되나? 뭐야, 개꽁승인데? 광속으로 점수 올리기, 빛의 속도로 점수 올리기. 네? 어떤 형님이 ladder 1등 3만개 걸어주신다고요? 알겠습니다, 형님. 와, 뭐야, 개대박 미션. 와, 감사합니다. 무조건 1등 찍겠습니다, 형님. 이거 못 찍으면 사람 아닙니다. 별거 없구만. Nice. 다 잡으러 간다 해라. 1등 무조건 찍는다. 테라 히치하이커. 나와 이씨. 나와 이씨. 가볍게 2승. 1등 뭐 금방 찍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. Ladder 1등 12,500개. 오케이. Q 계속 Q 돌립니다. Q 안 쉬어요. Wow. 하임아. 하임 왜 왔다? 아빠 보고 싶어서?
하이가 하해.
하임이 해봐. 우와, 잘한다. 하임이가 하는 거야?
응.
또 하고 싶어? 알았어, 여기다 갖다 줄게.
깜망이하고.
아, 일 다 했어?
아니.
하임 일 언제 다 해? 어! 어! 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돼. 어! 잠깐만. 하임아, 잠깐만. 하임아, 잠깐만.
거야.
어? 어? 어, 어디 갔어?
엄마!
왜 그랬어 이말이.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왜 그랬냐고 아빠
가보자, 엄마한테. 빨리 와봐.
뭘 가보자고.